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Today we are talking about the 2026 Kia Bongo Camper Van. 2026 기아 봉고 캠퍼밴은 실용성, 편안함, 그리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하나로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컴팩트 여행 솔루션을 보여줍니다. 기아의 신뢰할 수 있는 봉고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이 캠퍼밴은 경상용차의 일상적인 활용도를 살리면서도 가족, 여행자, 아웃도어 애호가들을 위한 이동식 주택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세련된 외관 디자인과 스마트한 내부 공간 활용으로 편리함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물론 모험 속에서도 안락함을 포기하지 않는 이들에게 큰 매력을 줍니다. 2026년형 모델은 첨단 기술, 연비 향상, 그리고 한층 넓어진 인테리어 레이아웃으로 기존 모델보다 더욱 돋보입니다. 외관은 화이트 바디에 블랙 스트라이프가 더해져 세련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대담한 그릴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측면에는 대형 tinted window가 적용되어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면서도 실내의 자연광을 충분히 들여옵니다. 루프 확장과 외부 수납 공간은 더욱 실용성을 높여주며 공기역학적 디자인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연비 효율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조용한 캠핑장에 주차해 두거나 도심 속을 달릴 때도 기아 봉고 캠퍼밴은 기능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스타일리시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왜 이 캠퍼밴이 여행자들에게 주목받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레이아웃은 좁지 않으면서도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방에는 편안한 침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쿠션과 LED 조명, 밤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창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싱크대, 스토브, 조리대를 포함한 컴팩트한 주방이 배치되어 있으며 화이트와 베이지 톤의 깔끔한 색상 조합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빌트인 냉장고와 수납 캐비닛은 긴 여행에서도 요리와 보관을 문제없이 가능하게 합니다. 좌석 공간은 식사와 휴식 공간을 겸합니다. 쿠션 처리된 벤치와 접이식 테이블 덕분에 승객들은 식사를 하거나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거나 단순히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LED 천장 조명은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커튼이 달린 측면 창문은 신선한 공기와 풍경을 제공합니다. 상부 수납장은 짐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장거리 여행에도 집 같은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운전석 역시 눈길을 끕니다. 최신 스티어링 휠에는 각종 컨트롤이 통합되어 있고 디지털 대시보드와 직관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편의성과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운전 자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합니다. 사이드 미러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주차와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충돌 경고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연비 효율이 뛰어난 엔진이 탑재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개선된 powertrain은 배출가스를 줄이고 연료 효율을 향상시켜 친환경적이면서도 캠퍼밴 특유의 무게를 충분히 감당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고속도로는 물론 시골길에서도 안정성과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조율되었습니다. 또한 최신 기술 역시 큰 장점입니다. 스마트폰 연동, GPS 내비게이션, 다수의 USB 포트가 탑재되어 어디서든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는 공조 시스템과 소음 차단 기능 덕분에 조용하고 안락한 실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선택 사양인 루프 태양광 패널은 전자기기 충전과 일부 가전제품 전력 공급을 가능하게 하여 off-grid 상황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2026 기아 봉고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생활 방식의 해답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목적지를 탐험하고 소중한 추억을 만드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 커플의 장거리 모험, 혹은 혼자만의 자연 속 여정까지 이 캠퍼밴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변신합니다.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설계와 신뢰할 수 있는 기술로 동급 최고의 다재다능한 캠퍼밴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여행이 점점 더 유연한 방식을 요구하는 시대에 기아 봉고 캠퍼밴은 안락함을 포기하지 않고 자유를 제공합니다. 이동성과 주거 공간의 경계를 허물며 모험과 현대적인 편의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게 합니다. 2026년형 모델은 실용성, 효율성, 스타일을 모두 아우르며 새로운 바닐라이프를 시작하려는 이들에게도 숙련된 여행자들에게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캠퍼밴은 컴팩트 여행의 미래를 보여주며 편안함과 탐험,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Subscribe the channel, like and comment.